안녕하세요, 썸머입니다. 오늘은 나르시시스트와 종교의 관계에 대한 영상을 만들려고 하고요. 자기애성 인격장애를 가진 사람들이 왜 종교에 빠지게 되고, 그리고 이들이 종교를 이용해서 어떻게 다른 사람들을 조종하며 또한 종교적으로 학대를 하는지 그 영상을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자기애성 인격장애라는 개념을 알게 되고 제 주변에 있는 제가 만났던 굉장히 많은 사람들 중에 어떤 사람이 자기애성 인격장애를 가진 사람들이었는지를 이제 알게 됐어요. 근데 너무나 놀라웠던 사실은 무엇이냐면 그들 중에 정말로 상당수가 굉장히 종교적으로 신앙심이 높은 사람들인 경우가 많았습니다. 주요한 직책을 가지고 있는 경우도 많았고, 그리고 종교 지도자의 지위를 가지고 있는 사람도 있었고, 이들이 종교적으로 굉장히 신앙심이 높은 사람 혹은 그 종교기관에서 중요한 직책을 맡고 있는 그런 경우가 아주 많았다는 것을 제가 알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은 어떻게 이 나르시시스트인 사람들이 종교적으로 어, 신앙심이 높은 사람이 될 수 있는지, 그리고 이들이 이 종교를 사용하여서 어떻게 다른 사람들을 조종하고 종교적으로 학대하는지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내용은 절대 특정 종교에만 국한되어 있는 내용이 아닐 뿐더러 종교 자체에 어떤 문제가 있어서 나타나는 것이 아닙니다. 모든 종교는 궁극적으로 추구하는 것은 바로 인격의 완성, 그러니까 우리가 성숙한 인간이 되는 것이며 또 하나는 이타심을 가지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생각했을 때 종교적으로 신앙심이 높으면 높을수록 그 사람은 굉장히 이타심이 높은 사람일 것이며 자신의 인격의 완성을 위해서, 인격의 성숙을 위해서 부단히 노력한 사람이라고 우리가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자기애성 인격장애를 가진 사람들은 이 접근하는 종교의 방법은 이것과는 매우 상반됩니다. 먼저 이들은 본인의 인격을 수양하는 것이 아니라 다른 사람들을 정죄하며 본인의 높은 신앙심을 이용하여서 다른 사람들에게 판단하고 다른 사람들을 깎아내리는 것에 자신의 신앙심을 사용하며, 또한 이타심, 그 낮은 자리에서 다른 사람들을 섬기는 일보다는 주로 본인의 역할이나 본인의 신앙심이 드러날 만한 자리에서 많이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절대로 피해자들이 주의하셔야 할 부분이 무엇이냐면, 자기애성 인격장애를 가진 사람들이 믿음이 좋고 뭐 신앙심이 좋고 뭐 기도를 열심히 하고 뭐 봉사를 많이 한다고 해서 그것이 결코 이들이 이들의 인격 수양과 이타심으로 연결되는 것이 아니라 이들이 스스로를 훌륭한 사람이라고 치켜 세우면서 다른 사람들을 정죄하는 그런 방향으로 이들의 신앙심이 흘러간다는 것을 반드시 명심하셔야 합니다. 그래서 자기애성 인격장애를 가진 사람들이 아무리 좋은 메시지를 들어도, 아무리 수많은 기도를 하고 아무리 봉사를 하여도 결코 이들이 가는 신앙의 길이라는 것이 일반 사람들과는 같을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희생자들은 이런 착각을 하기가 쉬워요. 어, 저 사람은 어쨌든 저렇게 노력을 하고 있으니까, 저렇게 신앙적으로 본인이 부단히 노력을 하고 있으니까 언젠간 본인의 허물을 보겠지, 언젠가는 반성을 하겠지, 언젠간 깨닫겠지, 언젠가는 회개를 하겠지라는 착각을 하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자기애성 인격장애를 가진 사람들이 종교에 접근하는 방식이 일반인과 매우 다르다는 것을 반드시 염두에 두시고, 우리가 절대로 이 사람들이 일반적인 다른 종교를 가진 사람들처럼 성장해 나가고 자기 반성을 할 것이라는 기대를 접으셔야 합니다. 그러면 제가 처음, 처음에 이 나르시시스트가 왜 종교에 빠지는지를 먼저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디에스엠의 그 자기애성 인격장애의 진단 기준에 이런 내용이 있습니다. 자신이 특별하고 독특하다고 믿는다. 특별한 사람이나 상류층의 사람만이 자신을 이해할 수 있고 또한 그런 사람들하고만 어울려야 한다고 믿는다. 자, 이것이 종교에서 주는 메시지와 매우 흡사한 부분이 있습니다. 뭐, 천주교나 개신교 관점에서 보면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은 굉장히 신에게 있어서 특별한 존재라고 메시지를 줍니다. 그리고 내가 기도를 함으로, 내가 기도를 함으로써 혹은 성경을 읽음으로써 신의 뜻을 내가 이해하고 배우면서 함께 살아갈 수 있다고 배우죠. 자, 이 부분이 나르시시스트의 특징과 맞물립니다. 자, 나는 특별한 사람이야. 나는 하나님이 택한 사람이야. 나는 선택받은 사람이야. 나는 그 누구보다도 신이 나를 정말 사랑하기 때문에 이렇게 나에게 많은 축복을 주셨어. 본인에게 어떤 영적인 능력이 있다라고 해서 나는 이러이러한 은사가 있어. 그렇기 때문에 나는 신에게 있어서 매우 특별한 사람이야. 자, 이런 식으로 해서 본인 한 그 같은 종교를 가진 사람들 중에서도 보다 더 특별한 사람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나르시시스트는 본인이, 본인이 속한 종교나 종교기관에 굉장히 많이 관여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곳에서 매우 중요한 사람이라는 취급을 받습니다. 굉장히 많은 역할을 해내기도 하고 직책이나 이렇게 타이틀을 맡기도 하고 중요한 자리에 서기도 합니다. 자, 그래서 다른 사람들로부터 굉장히 관심과 칭송을 받게 됩니다. 그러니까 어, 저분은 저렇게 봉사를 열심히 하셔. 뭐 저분은 저렇게 기도를 열심히 하셔. 이런 식으로 해서 보-, 저분은 정말 신앙심이 대단한 분이야. 이런 식으로 해서 본인의 신앙적인 우월성을 계속해서 드러내면서 그곳에서 자신이 필요한 타인의 관심이라든지 칭찬을 계속해서 받게 됩니다. 그리고 나르시시스트는 자신, 자기가 신의 일부라고 또는 그 종교의 일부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자신이 매우 특별한 존재라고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이것이, 어, 조금 잘못 받아들여지게 됩니다. 왜냐하면 종교에서는 개별, 개개별 한 사람 한 사람이 특별하고 소중한 존재라는 메시지를 줍니다. 하지만 나르시시스트는 어떻게 받아들이냐면 내가 특별한 사람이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특별하고 소중한 만큼 타인도 신 앞에서 모두 다 동일하게 특별한 사람이지만 더 특별하다. 그러니까 내가 더욱더 우월하다. 신이 나를 더욱더 사랑한다. 라는 식으로 해서 자신이 남들보다 더 우월하다고 생각을 하는 것이 가장 중요한 특징입니다. 자, 나르시시스트는 종교를 이용합니다. 다른 사람들을 조종하고 다른 사람들에게 상처를 주고 또한 스스로가 얼마나 우월한지를 입증하기 위해서 종교를 이용합니다. 하지만 이것은 절대 종교 자체에 문제가 있는 것이 아닙니다. 나르시시스트는 종교 안에서 다른 사람의 존경을 받습니다. 그리고 나르시시스트는요, 다른 사람이 본인에게 보여주는 관심이나 칭찬에 매우 중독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이런 것을 굉장히 쉽게 받을 수 있는 곳이 바로 종교라는 공간입니다. 자, 이들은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는 메시지를 계속해서 주게 됩니다. 그러니까 나는 이렇게 기도를 많이 하는 사람이야. 나는 이러이러한 은사가 있어. 그러니까 나는 신의 일부분이야. 내가, 나는 신과 함께해. 내가 신의 메시지를 알고 있어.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어. 하나님께서는 이런 걸 원하셔. 이런 메시지를 자꾸 다른 사람들에게 줍니다. 그래서 이들은 굉장히 신앙심이 높거나 교회 안에서 직책을 높은 직책을 맡기 때문에 힘을 가지게 됩니다. 자, 그래서 다른 사람들을 설득하게 되기도 하고 또한 이 다른 사람들이 이 나르시시스트의 말을 듣지 않으면 죄책감을 가지게 되는 거예요. 좀 부끄럽고 내가 죄를 짓는 것 같고 불순종하는 것 같은 마음을 가지게 합니다. 그런 식으로 해서 이 사람들은 종교를 이용해서 타인을 조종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들은 다른 사람들을 정죄합니다. 자, 모든 사람들은 다 죄가 있어요. 완벽한 사람은 없어요. 그래서 이 완벽하지 않은 그 죄를 사용합니다. 그리고 메시지를 전할 때 어떻게 하냐면 이 사람들은 굉장히 다른 사람들을 조종하는 강, 어떻게 하면 다른 사람들을 조종할 수 있는지를 매우 잘 알고 있습니다. 한 가지의 방법은 하나님께서 말씀하셨다. 하나님께서 이러이러한 것을 원하신다. 내가 기도하던 중에 뭐 이런 메시지를 내가 들었다. 이런 환상을 내가 보았다. 내가 이런 것이 내 머릿속에 불현듯 떠올랐다. 이런 식으로 이야기를 하면서 어, 이 사람들을 원하는 방향으로 조종을 합니다. 또한 이 피해자들이 가지고 있는 안에 있는 죄책감이나 또한 죄, 그리고, 그리고 부끄러움을 이용을 해서 계속해서 이 사람들을, 다른 사람들을 조종하게 됩니다. 이들의 신앙심이 높으면 높을수록, 이들이 신과 가까워지면 가까워질수록, 이들이 더 많이 들수록 이들은 다른 청중이나 교인이나 가족을 조종할 수가 있습니다. 이들은 본인의 자녀나 배우자에게 종교적인 학대를 하기도 합니다. 예를 들어서 성경 구절을 인용해서 부정적인 메시지를 계속해서 주는 겁니다. 너는 특별하지 않아. 너는 부족한 사람이야. 너는 이대로 해야 돼. 이것을 성경 구절을 이용, 인용해서 사람들을 조종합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도 굉장히 이런 종교적으로 많은 학대를 당했습니다. 예를 들어서 저희 엄마가 저를 매우 분노하게 만들어요. 저를 키우다 보면 크고 작은 일이 생기거든요. 근데 이런 상황에 있어서 저희 엄마는 굉장히 그것을 확대 해석하고 과민 반응을 합니다. 그래서 저에게 너무나도 큰 분노를 쏟아내서 저를 매우 화가 나게 만들어요. 아주 어렸을 때부터. 그래서 제가 정말 너무 화가 나 있으면 항상 저녁에 무엇 하냐면 어, 성경에 보면 부모에게 순종하라고 돼 있는데 너는 이 성경 말씀도 지키지 않은 사람이야. 이러면서 저에게 저를 비난하는 도구로 해서 사용을 한다든지, 또 자주 사용했던 말이 뭐 제가 뭐 시키는 일을 제대로 하지 않으면 밥을 안 주겠다라는 협박을 했어요. 너 이거 안 하면 너는 점심 못 먹어. 이렇게 밥을 안 주는 협박을 하면서 썼던 게 무엇이냐면 성경에서 일하지 않는 자는 먹지도 말라고 했다. 그러면서 넌 이걸 하지 않으면 밥을 못 먹는다. 이런 식으로 하는 거예요. 그래서 성경 안에서는 굉장히 많은 메시지와 굉장히 많은 성경 구절들이 있지만 사실은 그 중에서 좀 부정적인 메시지를 많이 가져와서 사용을 합니다.
그리고 또한 이제 설교를 합니다. 근데 이제 이 설교라는 것이 종교적인 메시지를 가장한 나르시시스트의 이제 그런 가르침이에요. 그러니까 나르시시스트는 굉장히 끊임없이 본인의 희생자에게 가르침을 주거든요. 그래서 뭐 레슨이라고도 하기도 하고, 어, 굉장히 이 사람들을 이제 말로 막 현란시키고 이렇게 막 조종하는 단계예요. 근데 그것을 이제 설교 형태로 해서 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 사람들, 이 사람이 주는 설교 메시지를 받으면 분명히 사실은 우리가 종교적인 메시지는 뭐예요? 사람들을 교화시키고 감동시키는 게 목적이지만 이들의 메시지를 계속해서 들으면 기분이 나빠지는, 어, 그런 효과가 있습니다. 제가 이 내용을 굉장히 오랫동안 고민을 하다가, 어, 만들었어요. 어, 왜냐하면, 음, 모든 종교인이 다 이런 행동을 보이는 것이 절대 아니거든요. 하지만 우리가 피해자들이 어, 정말 주의해야 할 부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나르시시스트가 뭐 여러분들의 이제 여러분들을 공격하기 위한 방법으로 신앙을 사용할 수도 있지만 또한 여러분, 그러니까 당근과 채찍을 이 사람들은 번갈아 가면서 주잖아요. 그쵸? 폭풍우 상태가 왔다가 자기 말을 좀 잘 들을 것 같으면 허니문 상태로 왔다가 다시 폭풍우 상태, 허니문 상태, 이, 이 사이클이 무한 반복되는데 이 허니문 상태에서도 여러분들의 마음을 사기 위해서도 이 종교적인 것을 뭐 사용을 합니다. 혹은 여러분들이 희망 고문을 가질 수도 있어요. 아, 저 사람이 저렇게 매일매일 막 좋은 말, 좋은 말씀을 듣고 매일매일 기도하고 하는데 언젠가는 변하겠지. 저 사람이 언젠가는 성장하겠지. 이러면서 이 사람들이 보여주는 이 분노와 허니문의 이 단순히 사이클을 여러분들은 무한 반복하는 것 뿐임에도 단순히 이 사람이 종교를 가지고 있고 종, 신앙심이 높다는 이유만으로 이 사람이 계속해서 좋게 발전될 거라는 착각을 해서 이 무한 사이클에 여러분들 영원히 갇혀버릴 수가 있습니다. 저도 굉장히, 어, 오랜 시간 동안 그 종교기관 안에서 성장을 해온 사람이고, 음, 그래서 이게 종교의 문제는 결코 아니라는 것을 다시 말씀드리고 싶고요. 그리고 모든 종교인이 이런 성격을 가지는 것이 아니지만 자기애성 인격장애를 가진 사람이 신앙을 이용해서 본인의 목적을 달성할 수가 있습니다. 어, 이런 분들이 사실은 여러분들이 뭐 종교기관에 속해 있어서 유심히 본다면 이런 분들을 사실 심심치 않게 찾을 수가 있어요. 이런 분들은 특히 남들이 잘 주목하는 곳, 남들이 잘 남들에게 칭찬받기 쉬운 그런 위치에 서는 경우가 매우 많고요. 그리고 이들한테 일을 맡기면 일을 아주 잘해요. 네, 이들은 정말 일을 잘합니다. 왜냐하면 이들이 일을 하는 목적 자체가 다른 사람에게 칭찬과 칭송을 받기 위함이기 때문입니다. 이, 어, 이 영상이 많은 분들께 정말 도움이 되셨기를 바라고요. 어, 이 영상이 도움이 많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을 많이 눌러주셔서 좀 더 많은 분들이 제 영상을 보고 또 삶에서 많은 도움을 받을 수 있도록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예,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